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예보 시간입니다. 저는 경제 칼럼니스트 정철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주제는 코스피 2000포인트 그 이후 조심해야 할 악재는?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가 비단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이 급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5월 21일 기준 코스피는 장중 2000포인트를 돌파하는 참 그런 기염을 토했는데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3월 첫째, 둘째, 셋째 아주 코로나19가 극심하면서 주가가 대폭락했을 최저점 대비 코스피는 벌써 35% 넘게 올랐고 코스닥은 40% 이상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했듯이 이런 주식의 급반등, 상승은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이 다 뜨겁게 달아올랐고요. 큰 틀에서 보면 나스닥 그리고 우리의 코스닥이 거의 투톱처럼 상승을 이끌고 있는 그런 형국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이런 의문이 들죠. 아니, 경제지표는 거의 1930년대 미국 대공황급이라고 하고 지금 주위를 봐도 실직자 또 임시 휴직자들이 넘쳐나는데 어떻게 주가가 이렇게 오를 수 있지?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돈의 힘이고요. 두 번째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 돈의 힘을 볼까요? 바로 이 중앙은행이 쏟아내는 돈, 그리고 중앙정부가 쏟아내는 돈, 이 두 개, 그러니까 통화정책과 재정정책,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통해서 시중에 투입하고 있는 돈의 액수가 거의 천문학적인 것이고요. 그 때문에 시장은 오히려 실물 경제는 무너지고 있는 반면 금융시장은 오르고 있는 이런 모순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상황을 먼저 볼까요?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는 저번에도 설명했다시피 무제한 양적 완화입니다. 즉 규모를 정해놓지 않고 시중에 채권을 사들이면서 달러를 찍어내겠다 선언을 했고, 연준이 사들이는 채권에는 망해가는, 일각에선 추락천사라고 하지만 triple B 등급의 정크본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망하는 회사에 회사채도 사주니까 회사는 망하고 싶어도 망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당연히 주식시장은 여기에 반응하는 겁니다. 이게 또 통화정책뿐만이 아닙니다. 돈의 힘은 재정정책은 훨씬 더 막강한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의회에 계류 중인 것만 포함해서 4회에 걸쳐서 무려 3,500조 원의 경기 부양책을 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마치 우리의 긴급재난지원금처럼 미국도 직접 개인에게 돈을 쏴주는 큰 틀에서의 기본소득 유사한 정책도 펼치고 있고요. 이런 돈의 힘 때문에 주식시장은 오히려 그 기대감을 선반영하면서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이렇게 나쁜데 주식만 승승장구하는 두 번째 이유, 바로 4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이것은 제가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얘기를 해볼 텐데, 코로나19의 세상, 즉 포스트 코로나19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4차 산업혁명의 완성입니다. 이제 코로나19 다음 세상은 코로나19가 치료된다고 하더라도, 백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이전으로 되돌아갈 수 없는데요. 그때 세상의 핵심은 바로 4차 산업혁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을 보면 일명 4차 산업혁명 관련주라고 하는 종목들이 이건 뭐 자고 일어나면 10%, 일주일 지나면 30%, 한 달 지나면 50% 넘게 대폭등을 하고 있는 건데요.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대표적인 것이 아마존, 넷플릭스, 여기에 구글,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이런 종목들의 주가가 오히려 코로나19 이전보다도 더 오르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국내 증시에서는 뭐 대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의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그 상황 아실 수 있겠고요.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런 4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이 모여있는 코스닥이 오히려 코스피보다 더 상승폭이 높은, 그리고 전 세계에서는 이 나스닥이 주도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 나오는 것은 다 4차 산업혁명의 테마 때문입니다. 즉, 이 똑똑한 스마트 머니들이 이제 앞으로는 4차 산업혁명이 더 뜨거워질 거야 라고 하면서 여기에 집중적으로 파킹을 하게 된 것이고, 이들의 주가가 오르면서 전체 이 주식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온 것이죠. 자, 그러나 돈의 힘으로 갈 수 있는 대목, 또 4차 산업혁명의 기대로만 갈 수 있는 그 상승치는 거의 최대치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에 실물 경기로 선순환이 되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주식시장은 조정이라는 과정을 겪어야 될 텐데요. 물론 조정이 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조정이 과정을 겪을 수가 있을 텐데, 오늘의 주제는 그럼 과연 어떤 것들이 이렇게 급반등, 급등한 주식시장을 다시 조정, 좀 떨어뜨릴 수 있게 하는 재료가 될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 요즘은 이걸 일명 미중 신냉전이라고 하죠. 이게 첫 번째 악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유럽 경제 문제입니다. 저는 이탈리아와 스페인에 주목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은 치료되고 경제가 다시 풀리고 있다는 유럽 쪽에 어쩌면 이 국가적 차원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세 번째는 신흥국의 유동성 위기입니다.
저는 인도와 러시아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유동성 위기가 나올 수 있다. 하나하나 다시 한번 보면 미중 갈등 첫 번째, 이 미중 신냉전 같은 경우에는 아마 파급 효과가 현재 가장 큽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미국은 지금 화웨이를 집중 겨냥하고 있고요. 외국 기업 책임법 등을 통해 가지고 중국을 노골적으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있습니다. 이 5G 시대라든가 4차 산업혁명에서 중국의 기술력이 워낙 빠르게 성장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이것을 지금 바빠놓지 않으면, 지금 무너뜨리지 않으면 향후 3년 뒤, 5년 뒤에는 오히려 중국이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필사적입니다. 따라서 이 미중 갈등, 미중 신냉전의 강도가 얼마나 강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2000포인트 이상, 그 이상 넘어왔던 코스피의 이 조정의 폭도 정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말한 두 번째 이 조정 재료, 유럽의 경제 위기였죠. 유럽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유럽 중에서 이탈리아와 스페인의 경우 실은 제조업이 거의 무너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스페인은 완전히 무너졌고 이탈리아도 제조업이 일부 있다고는 하지만 이번 코로나19 위기에 거의 제조업이 몰려있는 이탈리아 북부가 치명타를 받았거든요. 그럼 결국 이 두 가지 나라는 관광이라든가 서비스로 버틸 수밖에 없는데, 현재 다시 유럽의 서비스업이 살아날 수 있을까? 단기적으로 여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자칫 이 이탈리아라든가 스페인의 국채 문제, 재정 위기가 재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이것이 향후 조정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조정 재료는 앞서 제가 신흥국의 유동성 위기라고 했는데요. 저는 크게 인도와 러시아, 인도의 루피아, 러시아의 루블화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가 실은 알게 모르게 재정을 비롯해서 굉장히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여기에 코로나19의 치명타를 맞았죠. 그래서 자칫 이렇게 큰 경제에서 빨간불이 들어올 경우 전 세계에서 또 한 번의 큰 조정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염두에 두시고요. 과거에 큰 경제 위기에서 다시 경제가 살아날 때는 꼭 희생양이 있었습니다. 즉 희생경제, 희생하는 국가의 피를 먹고 다시 세계 경제가 발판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6월, 7월, 8월 여름에는 러시아라든가 인도, 신흥국 어디에선가 발생하는 이 유동성 위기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본다면 2000포인트를 탈환한 코스피, 향후 다가올 이런 앞서 말한 조정 재료에 따라서 조정을 받게 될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 갈등이 혹은 그것의 이 문제점이 얼마나 커지느냐에 따라서 작은 조정 혹은 큰 조정이 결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코스피가 조정을 받더라도 1850에서 끝날 거야, 아니면 1500대까지 떨어질 거야 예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향후 다가올 그 조정 재료들이 얼만큼 큰 규모의 문제로 다가오는가가 중요한 판단 조건이 되시니까요. 꼭 끝까지 따라붙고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식 투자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하는 것이라고 하죠. 향후에서는 방망이를 짧게 잡고 먹고 빠지는, 혹은 잘 모를 때는 쉬는 이런 투자 전략으로 맞서기를 조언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전성기닷컴에 들어가시면 속시원 상담소라는 코너를 마련됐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 또 전성기 독자 여러분들이 많은 궁금증을 남겨보시면 전문가들이 답하는 코너인데요. 저는 이 금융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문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이 정철진의 머니예보 첫 코너에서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성기닷컴의 속시원 상담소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